안녕하세요, 수피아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파라라이브 뉴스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커스터마이징 기능과 그리고 부지 편집 방식에 대한 영상들이 공개가 되어서 이렇게 소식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새로운 커스터마이징 식탁보에 대한 관련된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다음과 같은 영상인데요. 새로운 영상은 이 파라라이브에서 사물을 유저가 자유롭게 만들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 가지 사실들을 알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렇게 바닥에 반사가 되는 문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쓰리디 벽장식을 확인할 수 있으며 문의 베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문의 테두리가 굉장히 입체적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파라라이브에서 어떤 물체는 굉장히 고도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던, 미리 결정된 여러 가지 테이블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는 대신에 식탁보와 같이 식탁에 추가 액세서리를 따로 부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테이블보뿐만이 아니라 테이블 중앙에 놓는 꽃병이라던가 테이블 린넨 혹은 식탁 매트도 같은 방식으로 테이블에 설치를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추측을 하고 있고요. 알렉스 바스는 침대 커버에도 이러한 테이블보의 메카닉을 적용을 시킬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침대를 위한 침구 스타일을 자유롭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이 게임에서 확인을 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건축 기능에 대해서 이런 사실들도 이야기했습니다. 자, 지금 내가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은 실시간으로 건축하는 것입니다. 아직은 백 퍼센트 확인을 할 수는 없겠지만 어, 물론 건축하는 동안에 여전히 시간을 멈출 수 있습니다. 라고 알렉스 바세가 이야기했습니다. 파라라이브에서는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실제 시간이 흘러가는 것처럼 건축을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파라라이브의 커스텀 부지 편집 방식이 영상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에서는 처음으로 유저들에게 많은 모양과 크기의 동네를 만들 수 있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툴이 파라라이브에서 제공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스카이라인과 같은 도시 건설 게임과 유사한 방식으로 유저가 제한 없이 외관 전체 주거 영역을 커스텀할 수 있는 방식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구역에 따라서 가격이 어떻게 책정되는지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거리의 이름도 자동으로 지정이 되고 번호까지 매겨져 있기 때문에 더욱 몰입감 있는 세상을, 월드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 모든 거리마다 제곱미터당 백사십이 달러입니다. 라고 알렉스 바세가 밝혔고요. 이 기능은 파라라이브의 베이스 게임, 기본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되었고요. 게임 월드를 커스터마이징 하는 것을 좋아하는 유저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부지의 경계선 가장자리까지 집을 지을 수 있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이를 통해서 연결된 하우스, 타운하우스 같은 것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부착된 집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벽을 세울 때 그것은 부지의 가장자리에 딱 맞물릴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심즈로 예를 들어볼게요. 심즈 같은 경우는 부지의 가장 끝에 한 칸을 남겨두고 벽을 세울 수 있거든요. 근데 이 파라라이브에서는 아예 부지 경계선에 벽을 세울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부지 크기를 언제든지 확장을 할 수 있다는 점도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까 영상에서 살펴봤듯이 부지 크기를 유저가 직접 설정을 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정해진 부지 크기도 언제든지 확장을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이뿐만이 아니라요. 굴곡진 길 근처 커브 도로 옆에도 땅을, 부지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길을 따라서 정원을 확장할 수도 있고요. 커브 도구가 파라라이브에 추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침내 이제 곡선형의 그리고 심지어 여러 각도로 꺾인 부지를 만들 수 있게 된 것일지도 모른다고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있고요. 자, 지형 툴을 이용해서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형 툴이 현재 개발 중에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아직 물도구에 대해서는 많이 말할 수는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보아하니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출시 이후에 업데이트될 것들 중에서 물도구도 포함되지 않을까라고 조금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자, 이 스크린샷은 지난번 영상에 공개가 되었던 건축 툴을 소개하는 영상인데요. 이 짧은 영상에서 앞부분에 보시면 이 장면이 있습니다. 자, 이 장면을 자세히 보시면요. 잔디 언덕에 벽이 세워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도 아마도 지형 툴의 기능의 한 가지가 아닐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출시 이후에는 무료로 업데이트될 World Create tool이 있을 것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자, 도로를 건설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 알렉스 마세가 네 라고 답변을 했고요. 하지만 world building tool은 출시 이후에 업데이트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번에는 파라라이브에 대한 인터뷰 내용과 에이엠에이, Ask Me Anything이라는 알렉스 마세가 Patreon에서 진행했던 질문 답변해주는 그런 이벤트에서 답변한 내용들을 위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에 대한, 파라라이브에 대한 전반적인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베타 버전이 미리 제공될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이 게임은 후원자용 베타 버전이 있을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베타 버전과 파라라이브의 출시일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으며 이 파라라이브의 출시일은 이천이십 년 말에 출시를 하고 싶긴 하지만 프로젝트 규모로 인해서 그보다 좀 늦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심차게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고 그리고 팀까지 구하고 있는 중이라서 현재 정확한 출시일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밝혔고요. 하지만 가능한 한 빨리 기본 게임을 출시하고 점점 더 많은 컨텐츠를 업데이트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파라라이브에서는 확장팩이 지금 당장은 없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초기 출시에 중점을 두고 있고요. 출시 이후에 새로운 내용과 기능이 무료로 업데이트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일부 확장팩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주요 초점은 아니라고 하네요.
자, 캐릭터 공개에 대한 질문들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질문이에요. 대략적인 날짜가 언제냐, 그들은 어떻게 생겼을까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캐릭터는 앞으로 몇 달 동안에 공개될 게임의 예고편에 등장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게임의 스타일에 맞춰서 캐릭터를 만들었기 때문에 현실적인 캐릭터는 아니겠지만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세부사항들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게임을 현실적으로 구현해내고 싶었지만 이런 작은 개발자 팀으로는 버겁습니다 라고 말한 알렉스 마세는 Patreon 후원자들은 아마도 캐릭터들과 다른 아이템들을 미리 엿볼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게임을 구성하는 데는 오백 시간 정도가 걸렸다고 하고요. 사운드 트랙을 만들기 위해서 한 명 또는 여러 명에게 커미션을 받아서 음악을 만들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픽이 변경되거나 개선되었습니까? 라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laughs> 그래픽이 그닥 마음에 들지 않았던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게임의 스타일은 변하진 않지만 그래픽과 분위기는 질적으로 향상되고 있습니다. 라고 알렉스 마세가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건축 툴에 대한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지도에 도면이 설정되거나 자체 도면을 만들어서 배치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인데요. 이제 맵에서 직접 맵을 편집을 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 같아요. 그리고 Create a World는 어떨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지도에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편집하고 새로운 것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했고요. 월드 툴은 출시 이후 업데이트로 계획이 되어 있고 이 툴이 제공이 된다면 스팀 창작 마당에서 월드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L자형 및 U자형 계단이 추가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다락방과 천장을 만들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천장을 칠할 수 있다고 하네요. 굉장히 <laughs> 좋은 소식입니다. 그리고 다락방은 현재 실험 중이라고 합니다. 파라라이브의 게임 플레이 방식에 대한 질문들도 있었습니다. 파라라이브의 어떤 삶의 단계, 연령을 포함하고 싶습니까? 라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이것은 앞으로 발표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목표는 모든 삶의 단계가 재미있고 흥미롭도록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별과 성적 취향을 선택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캐릭터 제작자로서 자신은 성적 취향과 성별을 추가하는 것에 정말 관심이 있다라고 밝히면서 네, 그렇습니다 라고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이 파라라이브의 캐릭터는 트랜스젠더가 될 수도 있고 non-binary가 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파라라이브에는 또한 직업이 있다고 하는데요. 활동적인 직업과 그리고 혹은 그렇지 않은 직업들이 아마도 섞여서 나올 것이라고 하는데요. 활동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직업, 그러니까 직접 유저가 그 직업에 따라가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직업들은 굉장히 많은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초기 출시 이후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학교에 대한 질문도 있었습니다. 대학에 가는 것이 가능할까요? 어떤 종류의 상호작용할 수 있는 학교를 가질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그건 결국 올 수도 있습니다. 라고 밝힌 것으로 보아하니 고려하고 있는 사항 중에 하나이기는 하나 현재로서는 당장의 출시, 초기 출시에 포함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들고요. 언젠가는 게임에 포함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엔피씨에 대한 질문들도 있었는데요. 마을에는 미리 만들어진 캐릭터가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삶을 사는 다채로운 성격을 지닌 캐릭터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파라라이브에는 스토리 진행, 그러니까 이제 심즈로 치면은 스토리 모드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엔피씨가 직장에서 승진을 하고 아이를 가지거나 배우자를 찾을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게임에는 강도와 소방관 및 경찰과 같은 엔피씨도 있다고 합니다. 아직 어떤 유형의 엔피씨가 있을 것이다 라고 확언을 할 수는 없지만 도시를 활기차고 흥미롭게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유형의 엔피씨를 만들 것이고, 그리고 이러한 다양한 유형의 엔피씨와 캐릭터들을 통해서 다양하고 흥미로운 이벤트가 생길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장애가 파라라이브에 구현이 될까요? 라는 질문도 있었네요. 이 부분들이 종종 요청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한 알렉스 마센은 자신은 모든 사람들이 게임 속에서 자기 자신을 새롭게 창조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생각 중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파라라이브에는 유령이 초기 출시용으로는 계획되진 않지만 나중에 업데이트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계절에 대한 질문도 있었습니다. 파라포크, 그러니까 심즈로 치면 심들에게, 파라포크들에게 계절이 영향을 미칠까요? 그리고 공휴일이 파라라이브에 포함이 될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계절은 게임 플레이와 캐릭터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하고요. 공휴일과 축제는 앞으로 게임에 포함시키고 싶다고 밝혀졌습니다. 파라포크들은 어떤 언어를 사용합니까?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현재로서는 동물의 숲과 같은 작은 중얼거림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계속 바뀔 예정이라고 하고요. 파라포크들은 그들의 유전적 특성과 성격 특성을 자손에게 물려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세부사항을 구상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성격이 어떻게 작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을까요? 캐릭터에게는 감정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도 있었습니다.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을 재밌게 하려면 개성과 감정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한 알렉스 마센이 모든 캐릭터들을 독특하고 재미있게 플레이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아마도 이제 파라라이브의 성격과 감정이 포함될 것으로 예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 가지 사실들을 전해드렸어요. 일단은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들, 그러니까 커스터마이징 기능이 굉장히 고도로 조작이 가능하다. 유저가 자유롭게 아이템들을 배치할 수 있으며 아이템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롭고, 또 건축할 때 부지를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 굉장한 장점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개발자인 알렉스 마센인 심즈의 아쉬웠던 부분들을 장점으로 가져올 계획인 것으로 보이고요. 사실 뭐 캐릭터가 그렇게 현실적인 그런 비주얼은 아니지만 아기자기한 그런 그래픽이 좋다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그리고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 하면 아무래도 다양한 상호작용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 부분들도 많이 고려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댓글로 꼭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저는 그럼 또, 또 다른 파라라이브 뉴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파라라이브가 출시될 그날까지 <laughs> 발빠르게 소식 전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길 바랄게요. 안녕!